자, 먼저 그라디언트부터 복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디언트. 자, 그라디언트 패널을 이용해서 저희가 색상이 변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그죠? 자, 그라디언트는 기본적으로 예, 시작색과 끝색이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자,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처음 실행을 할 때는 이렇게 흑백으로 들어가요. 예, 그라, 어, grayscale로 들어가는데요. 아, 여기서 저희가 색깔을 스와치 모드에서 바꾸시거나 혹은 요 컬러 패널에서 씨엠와이케이로 변형을 하신 다음에 색깔을 바꿔주시면 컬러로 변형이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래도 스와치가 좀 더 간편하긴 하죠. 그죠? 근데 스와치는 단점이 얘가 제공하는 색깔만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조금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여기 컬러 패널에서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을 추가할 때는 어떻게 했나요? 자, 중간 부분에 클릭을 하시면 이 부분의 색깔을 다른 색으로 또 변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이런 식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의 모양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라이너와 그 다음에 radial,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두 가지 모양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라디언트의 크기라든가 위치, 방향 등은 이 그라디언트 툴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라디언트 툴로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라디언트의 길이가 짧으면 짧은 범위 내에서 그라디언트가 표현이 되기 때문에 예, 변화를 급, 급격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길게 표현을 하면은 예, 그라디언트를 완만하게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아, 그래서 저희가 어제 뭐뭐 해봤어요? 무지개 색깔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나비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무지개 효과도 그라디언트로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나비도 예, 그라디언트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 나비에서 뭐 그라디언트 적용하고 나서 우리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뭐였냐면 요 width tool이라는 거였습니다. 자, 이 width tool은 선의 두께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툴인데요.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선의 두께가 다른 경우에는 예, 면으로 표현을 했, 해야만 가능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width tool을 이용해서 선의 두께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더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이 굉장히 편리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를 통해서요, 이렇게 굵은 선으로 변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굵은 선으로 변할 수도 있고요. 다시 예, 줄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선의 두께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tool. 이게 바로 width tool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width tool을 이용하니까 원하는 대로 선의 두께를 조절할 수가 있더라. 그죠? 네. 음, 제가 일러스트레이터의 신기능 중에 가장 좋아하는 tool 중에 하나가 바로 width tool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width tool 이용해 가지고 선의 모양을 바꿨고요. 자, 제가 어제 또 설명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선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들어갔을 때 다른 버전의 일러스트레이터로 보냈을 경우에 제대로 표현이 안 될 경우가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뭘 한다 그랬냐면 선을 면처럼 바꾸는 효과를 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디서 있었냐면 메뉴 Object Path에 Outline Stroke라는 메뉴를 사용을 했는데요. 자, Path에 있는 <clears throat> Outline Stroke, stroke에다가 outline을 주는 거야. 아, outline 외곽선을 주는 거예요. 외곽선이 선에 들어가게 되면 면처럼 바뀐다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Outline Stroke를 이용해서 선을 면처럼 바꾸는 효과를 <clears throat> 줬습니다. 자, 요거까지 어제 저희가 gradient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이고요. 자, 이번에 이제 문자 디자인 저희가 배워봤는데요. 자, 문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가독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쭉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독성에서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었냐. 첫, 첫 번째로 뭐였어요? 폰트. 자, 폰트의 종류부터 저희가 알아봤었는데요. 자, 폰트는 이렇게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제일 많이 쓰는 애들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 고딕체, 그 다음에 명조체, 그 다음에 이제 손글씨라는 녀석이 있었죠. 이게 필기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 다음에 라운드, 둥근 고딕체라고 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윈도우를 설치하면 나오는 기본 폰트는 돋움체가 고딕의 대표적인 녀석이고요. 그 다음에 바탕체가 명조의 대표적인 녀석입니다. 자, 그리고 자, 궁서체와 굴림체. 자, 궁서체가 필기체, 그 다음에 굴림체가 둥근 고딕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나라의 고딕체하고 같은 디자인의 영문체를 뭐라고 말씀드렸죠? sans serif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어, 명조체하고 같은 거는 serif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영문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고딕체는 뭐냐? Serif, sans serif체는 뭐냐면요. 맨 위에 Arial이라는 폰트가 있습니다. Arial. 이게 명조, 아, 고딕체의 대표적인 폰트입니다. 네이버 로고, 삼성 로고 전부 다 이 Arial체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무슨 체가 명조체의 대표적인 체냐? Times New Roman이라는 체가 있는데요. 자, 이 Times New Roman이라는 체는요, 여, 여러분들 그 미국 신문 중에 타임즈지 아시죠? 그죠? 거기에서 사용하는 폰트가 바로 이 Times New Roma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명조체는 Times New Roman, 그 다음에 고딕체는 Arial을 많이 사용을 한다. 아시겠나요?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이 뭐였죠? 자, 요 Lipsum이라는 사이트는 lorem ipsum, ipsum, 요 사이트는 어, 여러분들 문장 만들어내는 사이트인데요. 임시로 문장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 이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임시로 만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타이핑을 하는, 글자를 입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 이렇게 클릭하는 방식으로 넣는 방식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식은 뭐였냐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문장을 넣는 방식이 있었어요. 그죠? 자, 드래그를 했을 때가 클릭을 했을 때와 차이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했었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크기를 조절하면은요, 글씨 크기 자체가 조절이 돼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크기 조절하면 글씨가 들어가는 공간이 조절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클릭해서 한 줄 한 줄 작업할 때는 보통 이제 제목이라든가 큰 글자, 여러 줄이 사용되지 않는 곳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문단, 본문 내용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글자 수가 좀 많은 경우에 레이아웃을 사용할 때 쓰게 되고요. 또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드래그해서 영역을 지정해서 글씨를 쓸 때는 예, 정렬에 있는 모든 버튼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justify에서 양끝 정렬까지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사용했을 때는 이 양끝 정렬은 적용이 되지 않고요. 예, 그냥 align left, align center, align right 요것만 적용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아, 요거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양끝 정렬을 해볼 거고요. 자, 문단 디자인 중에 이 녀석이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첫 줄 들여쓰기라 그랬죠. 그죠? 이 첫 줄 들여쓰기를 잘 활용하시면 예, 문단의 첫 번째 줄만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줄간격 한번 볼 건데요. 자, 줄간격을 기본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어도비 프로그램 기본 줄간격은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백이십에서 백팔십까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도비는 그 중에서 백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희 일반적으로 이제 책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백육십, 백삼십 뭐 이렇게 좀 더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희 교재에 보면서 이건 한 백팔십 퍼센트 정도 사용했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이거는 이제 책의 성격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달라요. 그래서 뭐 전공서적 내용이 좀 많은 경우에는 줄간격을 좀 줄이고요. 예, 아니면 소설책 같이 좀 쭉 읽어 나가야 되는 경우에는 예, 좀 줄간격을 좀 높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간격을 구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자, 글자 크기 십이 포인트에 줄간격 백오십 퍼센트를 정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십이 곱하기 일 점 오. 자, 백삼십 퍼센트는 십이 곱하기 일 점 삼. 글자 크기에 아, 퍼센트를 배수로 바꾸면 돼요. 배수. 백오십 퍼센트면 일 점 오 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점 오 곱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십이 포인트에 백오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십이 곱하기 일 점 오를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럼 얼마예요? 십, 얼마예요? 육을 더하면 되죠. 그죠? 예, 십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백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죠? 맞죠? 예. 자, 요렇게 해서 줄간격 바꿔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었냐면 자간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 자간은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왜 중요하다 그랬죠?
저희가 글을 읽을 때 글자 하나하나를 읽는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죠? 단어를 읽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단어를 읽기 때문에 단어 사이가 너무 벌어지면 어떻게 돼요? 단어를 인식할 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단어의 간격을 조금 예, 넓히는 것보다는 원래 상태를 유지하거나 아니면 살짝 아주 조금만 줄여주는 것이 여러분들 글자를 인식할 때, 글을 읽을 때 좀 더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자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오십 정도만 주셔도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예, 근데 만약에 여기서 오십을 줬다. 단어 사이가 굉장히 벌어집니다. 그죠? 단어 사이가 벌어지면서 예, 읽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다. 자, 그리고 영어에만 있는 독특한 간격이 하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자, 요 바로 kerning이라는 녀석입니다. Set the kerning between two character 라고 나오죠. 그죠? 맞나요? 자, 이거는 특수한 상황에서만 발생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우리가 자, 단어와 단어 사이의 간격을 잴 때는요, 이렇게 재요. 이런 식으로 단어가 차지하는 공간과 이렇게 간격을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그죠? V하고 A의 경우에, V와 A의 경우에는, 자, V와 A의 경우에는 이게 더 많이 벌어져 보인다 이거지. 딴 애들보다 똑같은 간격을 주더라도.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간격이 거의 안 느껴져요. 자, 여기서 B를 써보면은, 자, A와 B의 간격, 그 다음에 V와 A의 간격을 느껴보면, 어, 더 많아, 많이 떨어져 보이더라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만 발생하는 게 바로 이 kerning이라는 값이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나라 폰트에는 존재하지 않는 기능이 바로 이 kerning이라는 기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장평 글씨의 높이, 자평 글씨의 넓이, 그 다음에 이거는 첨자 기능이에요. Subscript, superscript에서 위첨자, 아래첨자 기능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여기다 뭐 티엠이라는 글자를 넣었어. 티엠. 자, 티엠이라는 글자를 넣었어요. 그럼 이 티엠이라는 글자는 뭐 트레이드 마크의 약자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글자 크기 줄어들면서 알아서 첨자 기능이 들어가요. 네, 볼까요? 자, 이걸 눌러줬더니 글씨 크기 줄어들고 알아서 위로 올라가면서 첨자 기능이 돼버립니다. 오케이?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만드시려면 글자 크기 반으로 줄이고 얘를 반만큼 띄워줘야 이 모양이 나와요. 그죠? 네, 요 첨자 기능을 한 번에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전 기능이 있는데요. 자, 글씨만 이렇게 회전시키는 기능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기능이 또 있냐면요. 대문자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영어를 이렇게 대문자로 바꿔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간간히 사용을 하고 있는 기능이고요. 요 녀석은 첫 글자, 모든 글자가 대문자긴 한데요. 첫 글자만, 어, 글씨 크기만 작아져요. 소문자 크기만 하게. 오케이? 소문자 크기만 하게 작아집니다. 어? 그죠? 예, 요 기능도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언더라인과 자, 가운데 줄. 자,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음, 여러분들 문단하고 아직 줄바꿈하고 정확하게 어, 모르는 사람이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예, 문단과 줄바꿈의 차이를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꽤 될, 됩니다. 여러분들 엔터를 눌러서 문단을 나눠버리면 자, 어떤 현상이 생기냐? 정렬을 할 때 따로따로 움직인다고. 그지? 따로따로 움직여요. 자, 근데 자, 똑같은 모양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그죠? 모양이 똑같은데 어떤 현상이 생기냐? 얘는 함께 움직이더라 이거야. 함께. 그지? 자, 똑같이 밑으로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함께 움직여. 왜? 같은 문단이기 때문에. 예. 자, 뭘 눌렀을 때 줄바꿈이 된다? Shift Enter. 엔터를 누르면 문단이 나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문단 나눔과 줄바꿈은 여러분들께서 잘 구별을 할 줄 아셔야 된다 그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툴이 새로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Touch Type Tool이라는 녀석인데요. 이 Touch Type Tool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일일이 순으로 손으로 여기에 값을 조절해 가면서 조절했던 거를 이렇게 글씨 클릭으로 조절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글씨의 크기도 바꿀 수 있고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그죠? 각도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었어요. 그죠? 각도도 바꾸고 글씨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그죠? 되나요? 예. 오, 글씨 큰데요? 예. 맞죠? 자, 위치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요런 기능이 가능한 이유는, 예, Touch Type Tool은 글씨 하나하나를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듯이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거예요. 오케이? 예, Touch Type Tool 새로 생긴 기능입니다. 씨씨 이전 버전에 없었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가독성과 문자 디자인 설명을 드렸고요. 자, 어제 배웠던 type tool 조금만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type tool은 총 일곱 개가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 터치 타입은 방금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세 개와 이 세 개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첫 번째 있는 녀석은 그냥 type tool이에요. 글자를 입력해서 써요. 우리가 클릭해서 글자를 쓰건 드래그해서 영역을 만들어서 글자를 쓰건 글씨를 쓰는 tool이에요. 자, 두 번째 있는 녀석 보면은 어떠한 영역 안에 갇혀 있는 느낌이죠. 그죠? 자, 영역 안에 글씨가 갇혀 있다. Area Type Tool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역 안에 글자 넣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이 도형을 만드시면 그 도형 안에 글씨를 넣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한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자, 어떤 한계냐면 어제 저희가 뭐 사각형 말고 뭐 원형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글씨를 썼었어요. 그죠? 자, 계속 클릭한 다음에 글씨를 이렇게 썼었습니다. 그죠? 어, 근데, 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요. 어, 도너츠 어떻게 만들어요, 여러분? 원 안에다가 원 그리고, 그죠? 어떻게 해요? Paragraph에서 빼기 해주면 도너츠가 되죠. 얘도 도형이잖아요. 자, 여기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뭐라고 메뉴, 메시지가 주냐. You must click on a non-compound path. Compound path none. None이 무슨 뜻이에요? Compound path라는 게 아니게 만들어 달래요. 응? Compound path가 아닌 게 만들어 주고 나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아, 기본 도형이 아니고 이렇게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도형을 변형시킨 애들한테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러니까 원래 기본 도형, 뭐 원, 별, 그러니까 모양은 상관없어요. 모양은 상관없는데 안에다 구멍을 뚫는 행위 같은 경우에는 이 Pathfinder의 subtract 혹은 어, 마이너스 백 요 기능을 이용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런 구멍 뚫기라든가 아니면 좀 어, compound path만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도형 같은 경우에는 예, Area Type Tool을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예, 뭐 나머지 모든 도형에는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그 다음에 Type on a Path Tool은 테두리에 글씨 쓰는 건데 마찬가지로 선 따라 글씨 쓰는 것도 compound path에는 사용이 불가능하십니다. 그 외에 어떤 모양이든 여러분들이 예, path 따라 선 글씨 쓰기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예. 요 path 따라 글씨 쓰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종 사용하시게 될 거고요. 혹시 엠블럼이라고 아세요? 엠블럼?
어, 뭐 야구 같은 거 좋아하세요? 별로 안 좋아하세요? 자, 엠블럼을 제가 살짝 검색을 해보면요. <clears throat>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글씨가 이렇게 휘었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휘게 만들어야겠죠? 자, 이럴 때 선을 그어놓고 이런 모양으로 그 위에다 글씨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어요? 글씨가 원 따라가고 있죠? 맞나요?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네, 선 따라 글씨 쓰기. 자, 얘도 마찬가지죠? 그죠? 동그라미 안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따라서 글씨 쓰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경우에 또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도 있네요. 자, 충청남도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그죠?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사회인 야구단 엠블럼을 만들어서 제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아는 친구가 사회인 야구단을 만들었는데 엠블럼 좀 만들어 주렴. 예, 그래서 기꺼운 마음으로 소주 한 잔에, 예, 좀 쌌나? 예, 소주 한 잔에 엠블럼을 디자인해 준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었고요. 요 나머지 세 개는 세로 방향으로 글씨가 써지는 것 말고는 기능은 같습니다. 예, 세로 방향으로 글씨가 써진대요. 음, 볼까요? 자, 옆으로 글씨가 써지지 않고 세로로 써진답니다. 자, 글씨가 세로로 누워있죠? 그죠? 자, 이렇게 글씨가 세로로 누워있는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세로로 쓸 때는 Vertical Type Tool이라고 해요. Vertical Type Tool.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글자 변형을 배워봤어요. 그죠? 글자 변형을 배워봤는데, 어, 라인과 마찬가지로, 라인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타입을 열심히 디자인하시고 그냥 보내버리면 그곳에 글꼴이 없을 경우에 깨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대로 표현이 안 된다. 예, 여러분들도 지금 포맷 떼고 나서 글꼴이 바뀌었을 거예요. 어제 우리가 설치한 글꼴이 사라졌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어제 설치한 글꼴 중에 여러분들이 디자인한 게 있다 그러면 그 글꼴이 어떻게 표현된다? 자기가 아는 폰트로 바꿔버려요. 예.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저희 디자이너가 열심히 디자인을 해서 책을 디자인해서 인쇄를 맡겼는데, 어, 저희 그 당시 제작부장이 바뀌었어요. 새로. 새로 왔어요. 근데 새로운 업체를 뚫었는데 딴 데보다 권당 오백 원씩 싸게 해주겠대. 그러면 이제 이천 권만 뽑아도 돈이 꽤 절약이 되겠죠. 근데 이천 권을 다 버렸습니다.
네, 이천 권 오백 원씩 절약하려다가 삼천 원씩 날렸어요. 네, 왜 그랬냐면, 어, 우리 디자이너가 열심히 디자인해서 한 폰트를, 근데 그 이제 책 디자인은 그 당시에 쿼크라는 프로그램을 썼는데요. 그 인쇄소에는 그 폰트가 없었던 거야. 그러면 이제 확인을 해가지고 다시 보내던지 다시 바, 바꿔달라고 하던지 아니면 폰트 구입을 해서 했어야 되는데 그냥 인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책표, 책 쪽번호 있죠, 쪽번호. 모든 쪽번호가 글씨가 다 깨져서 나왔어요. 그러면 뭐 한두 개 틀렸으면 이렇게 우리가 뭐 어떻게 수정이라도 하든지 아니면 오탈자라도 이렇게 보내면 되는데요. 모든 페이지에 쪽번호가 다 들어가잖아요. 모든 페이지를 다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책 이천 권을 판매는 하지 못하고요. 그냥 버리긴 아까우니까 기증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예, 이 폰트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얼마가 날라간 거예요. 예, 엄청나게 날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폰트도 여러분들이 뭘 해주라 그랬냐면요. 그 폰트를 여러분들이 깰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글씨 폰트도 어, 뭐였죠? 그 선처럼, 선처럼 뭘 할 수 있냐면 도형화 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도형화 시킬 수가 있어요. Create Outline 하게 되면 글씨를 도형화 시켜서 도형과 같이 조절할 수가 있고요. 어, 이 불가능했던 작업들도 가능해요. 뭐 이런 우리 직접 선택 툴을 이용하시면, 어, 요런 식으로 포인트만 이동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맞죠? 예, 이렇게 포인트만 선택해서 포인트만 조절을 해서 전혀 다른 모양으로, 네, 이렇게 전혀 다른 모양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 나 N 길이 좀만 길게 해줘야지 라고 하시면 N만 이렇게 선택해서 좀 길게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근데 이게 글씨일 때는 사용할 수 없는 기능이에요. 왜? 포인트가 안 보이잖아. 그제? 예, 포인트가 안 보이기 때문에 글씨일 때는 사용할 수 없는 기능입니다. 자, 얘를 이렇게 못 바꿔요. 예, 직접 선택 툴로 선택이 되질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변형도 가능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썼던 기능 중에 Envelope Distort, Make with Warp, 아, 랩 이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자, Arc, Arc Lower, Arc upper. 자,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정하기 어려운 모양으로 글씨들을 변형할 수가 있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 어떻게 쓰세요 라고 해서 제가 용도도 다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예, 뭐 원기둥에 사용하세요. 밑에 펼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에 flag 깃발 모양이고요. 자, 외부 안쪽만 휘고 있습니다. 자, 어안이에요. 하나는 가깝고 하나는 머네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었죠. 그죠? 자, 그래서 요 기능을 설명을 드렸었고, 또 뭐 설명드렸냐면 자유변형 툴을 이용하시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맞나요? 네. 이게 자유변형 툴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런 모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사실적인 원근감이 느껴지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예, 글씨의 변형, 도형의 변형을 할 때 자유변형 툴을 사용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그라디언트하고 문자 디자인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쭉 설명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문자 디자인 좀 더 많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